광주 와이엠씨에이는 삼월 십육일 미얀마의 민주주의를 지지하는 성명서를 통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미얀마 군부가 다시 쿠데타를 자행하고 한 달 반이 지나면서 미얀마 현지 매체에 의하면 구십이 명이 사망하였고 이천백여 명 이상이 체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와이엠씨에이는 한국 정부를 비롯한 국제사회가 미얀마 시민들의 안전과 인권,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해 나서고는 있지만 미얀마 군부는 전혀 물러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광주 전남 와이엠씨에이는 자기 국민을 향해 총질을 한 군인들의 만행을 결코 용서할 수 없으며 그렇기에 미얀마 군부는 총을 버리고 군인들의 당연한 임무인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로 하루빨리 복귀하기를 촉구한다고 했습니다. 또 광주 전남 와이엠씨에이는 미얀마의 민주화를 염원하며 광주 시민과 함께 미얀마를 도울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광주 기독교 교단협의회는 지난 구일 실무임원회를 갖고 이천이십일 년 부활절 연합예배를 사월 사일 오후 네 시 광주중앙교회에서 갖기로 했습니다. 광교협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부활절 연합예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번 부활절 연합예배는 한국교회 예배 회복이란 주제로 광주 기독교 단체연합, 성시화 운동본부, 광주 장로연합회, 초교파 장로연합회 등이 연합하여 부활절 연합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장합동 광주 전남지역 장로회 연합회는 삼월 십이일 영암 독천교회에서 제삼십삼 회기 실행위원회를 갖고 사업계획 등을 수립했습니다. 감사 예배에서 독천교회 김성환 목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여 광주 전남 장로회가 연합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데 힘써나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연합회장 박민규 장로 사회로 열린 회무에서 선교 지원 사업, 부부 수련회, 체육대회 등 주요 사업 계획안과 예산안 승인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박민규 장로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더욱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모든 장로들이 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광주 전남 장로회 연합회는 열여덟 개 노회 삼천여 명의 장로들로 구성되어 서로 소통하고 협력하여 선교와 친교 사업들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예장합동 주일학교 연합회 호남지역협의회는 삼월 십삼일 함평 함광교회에서 제삼십사 회 정기총회를 열고 함광교회 윤상규 장로를 신임회장으로 선임했습니다. 이날 총회에는 광주와 전남북 지역 열다섯 개 노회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회기 주요 사업들을 결산하고 임원진을 새롭게 개선했습니다. 신임회장 윤상규 장로는 서로 소통하며 주일학교 교육과 호남지역 협의회 발전을 위해 충성하겠다고 했습니다. 전임회장 김방훈 장로는 어떠한 환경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다음 세대인 우리 아이들을 믿음의 용사로 길러내는 사명을 다하자고 했습니다.
예장통합 광주 동노회 여전도회 연합회는 삼월 십팔 일 정기총회를 열고 신안교회 박유덕 권사를 신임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광주 동노회 여전도회 연합회가 주관하는 제이십오 회기 정기총회가 삼월 십팔 일 광주 신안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신임회장 박유덕 권사는 코로나의 어려운 환경에서도 연합회가 추구하는 선교 교육 봉사 사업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추진해 나가겠다며 변함없는 기도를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신임회장 박유덕 권사의 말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제이십오 회 정기총회를 개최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신 신안교회 당회와 기도와 따뜻한 격려의 말로 큰 힘이 되어주신 여전도 회원님들, 모든 성도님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코로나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어, 저희 광주동 여전도 연합회는 선교교육 봉사의 모든 사업을 성실하게 추진해 왔습니다. 전 회장님들의 뜻을 본받아서 어, 이십오 회기도 변화, 변함없이 연합사업이 은혜롭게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총대님들의 변함없는 기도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또 이임한 유임수 권사는 한 회기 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렵고 힘든 한 해였다며 우리 여성들을 세우시고 막중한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감사드린다고 했습니다. 또 새 시대를 열어가는 새로운 주역들로 이루어진 이십오 회기를 통해 여전도회가 추구하는 선한 목적 사업에 더 기도하며 나가자고 했습니다.